안녕하세요. 질병편 세 번째 이야기. 자, 저 비염 나쁘다 했죠? 허리 아플 때 하지 말라는 게 있죠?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제일 많이 아픈 게 무릎이 아픕니다. 그래서 무릎 아픈 환자들 오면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많이 있는데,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지금 한의원 한 지 지금 거의 이천일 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이십사 년 됐거든요. 그러니까 그 봤을 때 이런 것 때문에 그 무릎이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무릎 아픈 환자들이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될 두 가지가 있거든요. 내가 무릎이 아파요. 그 무릎이 아팠을 때 제일 악화되는 건 뭐냐면, 발적이 생겨서 열이 나거나 이런 사람들은 한방적으로 치료도 힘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때 제일 안 해야 될 게 그 핫팩 같은 걸 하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염증은 뜨거운 거 들어가면 더 심해지거든요, 여러분. 그럼 무릎 아파가지고 열이 펄펄 나는데 그게 막 찜질해가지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러면 절대 안 나와요. 그리고 찜질을 하면 무릎이 부종이 생겨요. 부종은 무릎에 제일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찜질 좀 무릎 아플 때 하지 마시고, 또 무릎이 또 악화되어 오는 또 잘못된 경우가 또 뭐가 있냐면은 무릎 보호 아대를 해가지고 잘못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냥 무릎 보호라는 거는 살짝 감싸줄 정도의 그 아대를 하면 좋은데, 너무 꽉 매버리니까 이 꽉 매는 것 때문에 그 이게 수액 자체가 돌질 않아서 무릎 자체에 부종이 생겨서 무릎 질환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환자들 오면은 두 가지 점검해요. 혹시 무릎에 찜질을 해서 염증이나 이런 거를 악화시키지 않았나, 아니면 아대를 해가지고 이게 순환 안 돼가지고 붓질 않았나. 그 무릎 아픈 환자 두 개만 좀 하지 마라. 뭐 찜질하지 말고, 그리고 또 아대를 너무 꽉 조여가 해서 꽉 조여서 막 부종이 생겨버리면 그 뒤처리가 많이 힘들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무릎은 이게 이제 치료도, 한방적 치료도 중요하지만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침 맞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좋아지는데, 그럼 뭐 그 또 이런 생각 가지는 분도 많거든요. 막, 막 무릎이 부어서 막 열이 나요. 운동하면 좋겠지. 아니요. 염증이 깔아앉고 난 다음에 운동해야죠, 여러분. 이게 내가 지금 상처가 났는데, 상처가 벌어졌는데 그거 낫게 하려고 운동하면은 상처가 더 벌어지지 그게 좋아지겠어요? 여러분, 무릎 아픈 환자 두 가지 말고 예전 동영상에 한번 올렸는데요. 이번에는 이제 두 가지 포인트를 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해보고요. 생각보다 한방치료 한번 받아보세요. 효과 좋습니다. 예, 여러분 무릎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요. 또 다음에는 또, 또 다른 주제를 한번 더 이야기해 드릴게요. 건강하세요.